이번 주 주제 summer beauty queen.
Summer beauty 노하우를 좀 보여드릴 건데
보석 메이크업을 준비했습니다.
리지와의 특별한 데이트까지.
Summer beauty queen이 되기 위해서 많은 일들을 했어요. 음, 맛있지, 맛있지.
우와, 라볶이도 있어. 아. 특별하게 저희가 개인전을.
엠씨들이 직접 pick한 신기반기 뷰티템 릴레이.
네? 자르시는 거예요?
네.
네? 아, 지금 아, 아, 아니에요.
그러지 마요.
아, 아, 아니에요.
아이쿠 눈부셔.
아이쿠. 아이쿠 눈부셔. 아이쿠. 아니, 오늘 왜 이렇게 다들 bling bling하죠?
왜일까요?
눈치채셨나요? <laughs> 저희가 액세서리를 활용한 dress code를 좀 정해봤습니다.
맞아요.
아니, 오늘 가장 많이 공을 들인 우리 수민이.
아, 첫 번째면 안 돼요.
아, 왜요? 왜요?
부담스러워, 첫 번째는.
제일 예쁘니까 시키는 거죠.
그래요.
포인트 좀 짚어주세요.
잠깐만요.
귀여워.
안경, 안경 껴야죠, 안경.
안경을 껴야 돼요, 잠깐만요.
아, 네.
재민문구.
이건 콧대 걸쳐줄 거예요.
아,
귀여워. 귀여워. 요즘 핫한 날씨에 맞게 다들 락 페스티벌 많이 가시잖아요.
갔다 왔어요.
네, 락 페스티벌 가는 소녀소녀한 룩을 연출해 보았습니다. 네, 이 머리, 헤어밴드, 그리고 이 요즘 유행하는 피브이씨 소재 백, 신발까지 시원시원한 느낌.
네.
딱 락 페스티벌.
저는 네, 오늘 약간 밑에는 좀 이런 무채색
저는
음.
계열로 네.
아라, 아라 스타일.
아라 스타일이 뭐예요?
알아난다 그러잖아요. 왜 체크 계속 보고 있으면 눈이 아우라.
알아난다 뭐야?
카메라 감독님들이 알아난다, 알아난다, 야, 저거 막 이러는 거 있잖아.
어, 맞아,
네.
아라 스타일.
아라 스타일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어, 예쁘다, 귀걸이.
근데
귀걸이 색감이랑 너무 예쁘다.
귀걸이 했고요. 립스틱 빨간색 발라봤어요.
어...
감사합니다.
뭔가 저 텍사스 가고 싶은 그런 소녀의 마음과 꽃을 사랑하는 그런 소녀의 마음을 <laughs> 다 보았어요.
네.
어, 이 아?
멋있나?
연등?
관세
연등?
제가 기독교긴 한데요. 뭔가 그 연등 같은 약간 불도 켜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액세서리 포인트라고 해서 시원하고 뭔가 여름스러운 그런 액세서리 룩을 좀.
어, 예뻐.
저는 딱히 그냥 귀여운데 우선 저는 모자에 <laughs> 모자에 포인트를 좀 줬습니다.
어,
Newsboy cap이라고 요즘 또 유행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모자랑 그리고 거기에 맞는 이런 bold한 네, 귀걸이를 매치하고
근데 또 mix match 했네요.
뭔가
모자가 잘 어울립니다.
Normcore look이라고 해서 트레이닝복을 약간 일상에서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수 있도록
네.
네.
네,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고요. 이게 normcore look이다 보니 약간 논 같네요.
네.
<laughs> 어, 뭔가 오늘 평소 리즈답지 않게 컬러는 죽이고 뭔가 포인트를 확실하게 주었네요.
근데 귀걸이가 너무 예쁘다.
음.
그러니까.
네, 저희 스타일리스트가 만든.
이거 귀걸이 나중에 호신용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요즘 이제 여름이 다가오니까 또 리조트 룩인데.
리조트 룩이에요?
네, 이제 바캉스 가서 입고 싶은 그런 패션이에요. 좀 과감한 옷도 입게 되고 과감한 색깔도 도전하게 되는데 저는 그래서 오늘 오렌지에다가 오프숄더를 입고 귀걸이랑 그리고 마지막으로
핀!
머리핀 너무 예쁘네요.
저 핀이 엄청 그리스 여신 같아.
네, 여름이 막 시작됐어요.
사실 여름철 되면 저희가 또 뷰티에 관심이 갑자기 급격하게 많아지잖아요.
특히 또 입어야 될 것도 신경 많이 써야 되고 놀아야 될 것도 신경 많이 써야 되고 그런 계절이죠.
네. 네. 그렇게 신나게 노는 만큼요. 또 예쁘게 여름을 나는 것도 또 중요합니다.
네, 그럼요. Summer beauty queen이 되기 위해서 제가 한번 셀캠으로 네. 많은 일들을 했어요.
다 같이 한번 볼까요?
네. 네.
Follow me. 안녕하세요. 혜빈이에요.
현현이 수연입니다.
오늘 주제 summer beauty queen rooftop에 한번 올라오자 해서 지금 올라왔는데.
올라왔는데요. 여름하면 또 루프탑이잖아요.
보니까 이런데 무대도 있잖아.
음.
여름하면 또 이 노래지.
뭐요? 하! 하! 걸그룹 선배님, 이지아 보고 있나?
잠깐, 갑자기? Summer hot beauty queen 열심히 한번 여름을 즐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Follow me. Go! 가자. 어, 힘들어.
야.
이 친구 어떡하니?
어, 저거 너무 귀엽다.
언니 이것 봐봐. 음료 쿨러래.
우와. 저거 맥주 쿨러예요. 오. 튜브야. 튜브여서 물에 띄워놓고
띄워놓고 먹을 수 있어. 띄워놓고 먹을 수 있어.
우와, 이런 것도 안에다가 샹그리아 같은 거 딱 해서 먹고 놀러 가서
우와. 와, 진짜 멋져, 저거.
여행 가서 이런 냅킨 하나 싹 꺼내면 이거 센스 그냥 끝나는 거 아니야?
아, 저거 너무 예쁘다.
여름에.
나 이거 살래. 뭐예요? 파리. 파리. <laughs> 야, 여름하면 또 파리지. 모기 파리.
맞아, 맞아.
너무 귀엽다, 근데 이거.
이것도 있어. 난 이거, 이거 살래.
이건 싸대기 때리는 것 같은데? 아, 날아다니는 공중에 있는 파리 잡을 수 있나 보다. 너 좋아하는 거잖아.
이게 뭐야?
하이브리드. 아, 야, 이거, 왜, 왜 이렇게 세? 아, 야, 이거, 왜, 왜 이렇게 세?
언니.
나 방금 전에 감기 걸릴 뻔했어.
나 저게 너무 웃겨서 계속 생각나는 거야. 집에 갔는데. 이거 선풍기요?
응.
우와.
아, 비눗방울인가 봐.
어. 우와.
우와.
뭐야, 이거 무슨 되게 막 세포 분열하는 것 같아.
어.
<laughs>
내 생긴 거 봐봐. 좀 징그러워.
아니, 저거 보면서 세포 분열한다고 생각하는 거 자체가 너무 독특하다.
우리가 뭘 신중하게 골랐을까요?
우리 거?
음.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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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따란! 따란! <laughs>
뭐야?
뭐 있어? 들고 왔어?
따란! 여러분들께 선물을 좀 준비했어요.
진짜 좋아해.
되게 좋아.
엄청 화색이 도네.
일 번.
네, 가방도.
이게 나미나미 김남이야.
좀 이따가 보여드려요.
어, 감사합니다.
이거네?
이건 수민이.
수민이 거?
아, 이건 수민이 거.
수민이 거.
어? 희진이 거.
내 거야?
희진이 거였어?
리지 거. 이건 수연이 거.
어.
그리고 안에 하나 더 있어요. 그거는 티.
뭐예요?
차 먹을 때.
심장 모양, 심장.
금메달?
어? 뭐야?
뭐야? 술 먹을 때.
체력 금메달?
목에 걸고 먹으라고.
내가 바로 주장이다.
그리고
어,
와인, 와인 병나발로 볼 수 있는 거야.
와,
와, 대박.
아, 그냥 이거 딱 꽂아. 그냥.
와.
너무 행복해. 진짜 좋아해. 언니 뿌듯하죠?
어.
뭐?
칵테일.
좋다. 탐난다. 좋다, 좋다.
저거 진짜 탐난다.
이 안에 거를 이렇게 비교를 하는 거야.
얘들아, 좀 조용히 해줄래?
아, 귀여워.
아, 마음에 들어.
뭐지?
연필깎이에요?
연필깎이!
귀여워. 연필깎이.
연필 안 쓰는데.
아니,
요즘 누가 연필 써요? 연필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연필을 사.
연필을.
어? 나 창피해. 갑자기 정신이 들어가지고.
내가 그때 이거 자기, 너 자기만 댕댕이 없다고.
댕댕이.
자기만 댕댕이 없다고.
댕댕이.
아, 귀여워! 산책 다닐 때 이렇게 산책하는 거거든요.
자기만 굉장히 귀여워.
이거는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엽다. 어, 이거는 그리고 언니가 <laughs> 죽어라 사주시겠다고.
네네.
전, 전 진짜 필요 없어.
아, 귀여워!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귀여워.
아니, 한강에 그거 쓰고 저거 들고 가와요.
그러네.
진짜 최악. 최악 아니야?
어, 너무 좋다. 뭔가 루프탑인데 자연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이거 어디, 어, 사, 어, 약간 정원처럼 꾸며져 있어가지고, 거기 뭐냐, 그 뭐라 그러지?
어. 어?
비닐하우스에서 먹는 느낌 아니에요?
아, <laughs> 식물원 같은 데서.
<laughs> 여기, 어, 식물원 같은 느낌. 일단 주문하러 갈까요?
와, 건강식이다.
엄청 푸릇푸릇한 느낌이다.
Salted 캐러멜 빙수. 뭘 먹으려면 매운 걸 먹어야지 빙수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캐러멜. 맞아. 국물 납작이요.
그러면 납작 떡볶이 하나랑 트리플 소스를 제일 많이 드시거든요.
아, 예.
그거랑 그렇게 나중에 빙수로 하시면 될것 같아요.
예, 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쌤.
납작 떡볶이 궁금하다.
네, 메뉴를 주문을 했는데요.
나오는가 시간이 좀 걸리는데 여 옆에 보니까 자꾸 또 깔롱신 게 눈에 들어와서.
음. <laughs> 그놈의 깔롱.
<gasps>
짱이다.
난 가끔씩 왜 이런 옷들 보면 누가 이런 옷들을 입지? 이런 생각이
저요.
리지요. <laughs> 어, 이거 리지 색깔이잖아, 언니.
그러네.
어, 이거 리지 색깔 아니에요? 어, 리지다.
어, 리지 사랑하지. 솔직히
이거, 이런 컬러 보면 생각나는 것 같아.
아, 언니.
<laughs> 생각만 했어.
알았어.
사오진 않고.
알았어, 괜찮아.
주세요. 주세요.
여름엔 역시 수박이죠.
생모반.
음.
저런 수박 주스가 진짜 여름에 마시면 끝장나요.
맞아. 너무 달아요.
씨가 없으면 더 맛있어요.
맞아.
음, 맞아. 맛있어? 수박 진짜 수박이.
뭘 느꼈냐면 어, 바람이 휘 불고 파도가 치는데 내가 햇빛을 받고 있어 이걸 마시고 있는 상상을 했어.
음.
와!
와, 먹을 거 나왔다.
라라라라라.
감사합니다.
와, 너무 맛있겠다.
나도 아보카도 먹을래. 맛있어?
음.
음. 음.
맛있지?
아보카도와 바질을 직접 재배한 느낌?
음.
진짜 맛있다.
와, 떡볶이 비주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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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라면도 들어있다.
아, 납작만두가 들어서 납작 떡볶이구나.
이 순간에서 승민이가 소리를 지릅니다.
맞아요. 어떻게 알았어요?
너가
저 깜짝 놀랐어, 지금.
해볼게요.
와!
맛있어?
음. 맛있지, 맛있지?
음. 화를 내. 네, 맛있으면 화가 나죠.
와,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음.
와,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사실 혀뿌린 후
와, 농구에서 너무
그래서 입에 넣으면 그냥 사라지는.
어, 이게 없어졌지?
지금 먹고 싶어.
없어요.
너무 맛있는 관계로 좀 먹는 데 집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다.
이런 게 여름에 할 수 있는 가장 어떻게 보면 손쉽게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아닌가 싶어요. 맞아요. 여러분, 우리 스튜디오에서 만나요. 팔로우 미.
Oh. 패션앤.